충전하고 설치하고 쓰라는
스트리밍 시켜놨어?
다운로드가
안녕하세요. 인하공전 원격교육지원센터 방금 서있는 이 부스의 담당자 이인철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서서 하는 입식 스튜디오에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스트리밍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공간 또한 이러닝 시스템에서 여러분들이 어, 시설 예약이 가능하시고 사용 문의는 원격교육지원센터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시설 예약을 해주신 다음에는 맞은편에 마찬가지로 브이알 체험실에서 여러분들이 어, 시설을 사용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면 학생들이 와서 간단한 세팅 후에 여러분들이 저처럼 서서 하시는 어, 실시간 스트리밍이라든지 아니면 콘텐츠 녹화 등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인하공업 전문대학 원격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이러닝 시스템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학습지원, 학습지원 쪽에서, 학습지원 쪽에서 시설 예약 누르셔서 학생들은 예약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는 크리에이터 박스 투, 일어서 있는 박스가 해당이 되고요. 일어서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가상의 스튜디오 크로마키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서서 어떠한 발표를 하신다든지 또는 어떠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시고 녹화를 하신다든지에 대한 어, 콘텐츠를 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모든 시스템은 어, 이러닝 시스템의 예약 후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항상 브이알 체험실의 근로학생들을 통해서 어, 각도라든지 또는 화면 구성이라든지를 문의해 보시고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인하공전 원격교육지원센터에서는 케이무크 한국형 온라인 공개 강좌도 운영 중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들도 많이 지금 학점 인정에 반영되고 있으니까 어, 학생 포탈 교무팀 공지사항을 확인하셔서 꼭 학점 인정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챗봇 시스템을 도입해 놨는데요. 이 챗봇은 아직 제가 시나리오를 붓고 있는 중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떠한 질문에 대한 학습, 대답을 많이 대답할 수 있도록 지금 시나리오를 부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좀 미흡해서 일 학기 중반이나 이 학기 초쯤 되면 많은 시나리오들이 붙어서 여러분들 학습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민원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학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원격교육지원센터였고요. 원격교육지원센터는 오 호관 일 층 백십삼 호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이곳 시설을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러닝 시스템의 학습 지원 또는 교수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학습 지원, 교수 같은 경우에는 교수 지원 쪽을 이용하여 예약을 하시고, 어, 저, 예약을 하시고 브이알 체험실 근로한테 가셔서, 어, 이용 문의를 하신 다음에 세팅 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이 저장한, 저장한 콘텐츠물은요, 본인의 유에스비나 메일을 사용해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원격교육지원센터 담당자 이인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